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38장입니다. 438장 찬송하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엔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한 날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죄에서 멀어지는 한 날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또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그애들의 앞길 가운데 함께 하시되 입시하는 자녀들, 이제 수학능력 시험은 끝났고 성적을 기다리고 수시 모집하는 학생들 발표가 또 나면 이제 정시 모집하는 학생들 원서 지원하고 그러면서 대학 입시 진행될 텐데, 하나님께서 12월 또 12월 말 1월 모든 시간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고, 이정숙 권사님은 오늘 수술하신다 그래요. 근종 있는 거 오늘 수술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한승용 집사님은 수술을 조금 미뤄가지고 아마 다음 주 정도에 결정이 날 것 같고, 이은영 집사님은 이제 재이식하기 위해서 조금 날짜 기다리면서 집에 잠깐 오셨다가 이제 다 좀 정리할 거 정리해서 12월 중순쯤 수술이 잡힐 것 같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오늘 특별히 수술 가운데 있는 이정숙 권사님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수술 잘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달라고 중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잠시 마음 모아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주여, 이 한 날 주여 기도합니다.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와 동행하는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손 붙잡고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죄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일로부터 우리를 건져 주시옵소서. 주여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임하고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며 우리의 마음과 심령 속에 주님 주시는 하늘과 땅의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하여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 작은 일들의 일희일비하지 않으며 악인의 형통을 보고 그것들을 저 마음 가운데 두지 아니하며 오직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아버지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들의 삶과 우리들의 모든 믿음의 일들 속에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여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모든 마음 심령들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입시할 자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마음의 불안과 염려와 모든 것들을 다 주께서 바꾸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담대한 믿음 가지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주께서 그들을 붙들어 주시며 주여 어디로 갈 일이 없겠습니까?
주여, 모든 인생들 맡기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은혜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고, 아버지 기도합니다. <clears throat> 환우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니 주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또 아프신 모든 분들 주여 한 분 한 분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이정숙 권사님 수술합니다. 주여 아버지, 그 모든 수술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주여 의사들의 파업으로 인하여서 계속해서 병원들이 힘들어하고 현재 응급실도 운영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이 나라의 모든 갈등과 문제들을 해결하여 주옵소서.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삶 다 주님께 있습니다. 주여, 이 한날 믿음의 백성들을 지켜주시옵소서. 모든 악한 일과 유혹으로부터 우리를 건져주시옵소서. 세상 가운데 빠지지 않게 지켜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주님의 은혜와 은총과 보호 가운데 있는 이 한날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입시하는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의 앞길은 다 주님께 있습니다. 주님 믿고 나아가 모든 불안과 염려를 평안과 담대함으로 바꿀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환우분들을 기억해 주셔서 치료의 광선 비추어 주시고, 이정숙 권사님은 오늘 수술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수술을 집도하는 손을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정확하고 깨끗하게 잘 수술하여서 재발하고 후유증이 없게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 몸과 마음이 잘 견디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 나눕니다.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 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시편 77편입니다. 시편 77편. 시편 77편 한 절씩 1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교독으로 봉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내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밤에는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였나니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불안하여 근심하니 내 심령이 상하도다. 주께서 내가 눈을 붙이지 못하게 하시니 내가 괴로워 말할 수 없나이다. 내가 옛날 곧 지나간 세월을 생각하여 싸우며 밤에 부른 노래를 내가 기억하며 내 심령으로 내 마음으로 간구하기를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히 끝나는가? 그의 약속도 영구히 폐하였는가? 하나님이 그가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가 베푸실 긍휼을 그치셨는가 하였나이다. 셀라. 또 내가 말하기를 이는 나의 잘못이라. 지존자의 오른손에 해 곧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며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리이다. 주의 행사를 낮은 소리로 되뇌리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도는 극히 거룩하시오니 하나님과 같이 위대하신 신이 누구오니이까? 주는 기이한 일을 행하신 하나님이시라. 민족들 중에 주의 능력을 알리시고 주의 팔로 주의 백성 곧 야곱과 요셉의 자손을 속량하셨나이다. 셀라. 하나님이여, 물들이 주를 보나이다. 물들이 주를 보고 두려워하여 깊음도 진동하였고 구름이 물을 쏟고 궁창이 소리를 내며 주의 화살도 날아갔나이다. 주의 길이 바다에 있었고 주의 곧은 길이 큰 물에 있었으나 주의 발자취를 알 수 없었나이다. 인도하셨나이다. 아멘. 오늘은 함께 읽은 말씀을 통하여서 불면증을 축복으로 바꾸는 비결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불면증, 잠이 안 오는 것 하면은 현대인들의 큰 병이죠. 요즘에 스마트폰 밤에 많이 보시기도 하고 또 커피를 많이 드시기도 하고 그래서 잠을 못 자는 그러한 이유들도 있고 다양한 이유들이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 잠 못 드는 이유는 불안과 염려와 스트레스 때문이죠. 염려로 또 불안으로 걱정거리가 많아서 잠을 잘 못 주무시는 분들은 오늘 말씀 가운데 함께 귀 기울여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아삽의 시에 나오는 이 시편의 저자 아삽도요, 밤에 잠을 못 자요. 지금 4절 말씀 가운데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주께서 내가 눈을 붙이지 못하게 하시니.
내가 괴로워 말할 수 없나이다. 잠을 못 자는 거예요. 눈을 붙이지 못하고. 그런데 왜 눈을 붙이지 못하는가? 3절에도 나오고 다 나오는데 먼저 3절에 이렇게 나와요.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불안하여 근심하니. 이 불안과 근심이 지금 있는데 이 불안과 근심이 6절부터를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내 심령으로 내 마음으로 간구하는데 7절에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8절에 그의 인자하심이 끝났는가? 약속도 폐하였는가? 9절에 하나님이 그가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가 베푸실 긍휼을 그치셨는가? 여러분, 그렇죠. 인생에 질문이 많으면 근심이 많은 거예요. 내일 비가 올까 안 올까? 아, 눈은 올까 안 올까? 내일 회사를 가야 되는데 길은 어떻게 될까? 내일 아침에 일찍 가야 될까 늦게 가야 될까? 이런 모든 것들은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그리고 내일 거래처에서 돈을 줄까 안 줄까? 나한테 일을 줄까 안 줄까? 내일 회사에 출근할 때 사장님이 또 면접 본 데에서 나를 부를까 안 부를까? 이런 모든 것들을 생각해 보면 마음의 불안이 쌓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그 불안 때문에 걱정이 많아지면서 잠을 못 자게 되는 거죠. 잠 못 이루는 밤의 이유는 대부분 불안과 염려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 이 아삽도요, 뭔가 마음 가운데 지금 질문이 많고 여기 불안이 다 마음이 나누어지니까 계속해서 눈을 붙이지 못하고 밤중에 극심한 괴로움 가운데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오늘 말씀을 가만히 묵상하다 보니까 좀 이렇게 반복해서 마음속에 들어오는 단어가 있는데 1절 말씀 가운데 이렇게 나와요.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내게 귀를 기울이시리라. 내 음성으로, 내 음성으로 이렇게 이야기했고, 6절 말씀 보면 또 이렇게 나와요. 밤에 부른 노래를 내가 기억하며 내 심령으로, 내가 내 마음으로 간구한다 그랬죠. 그러니까 내 목소리, 내 목소리, 내 심령, 내 마음 이렇게 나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서 하나 기억할 게 있습니다. 자기 기도는 자기가 하셔야 돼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나는 기도하지 않으면서 내 기도해 주세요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저한테 오셔서도 목사님 기도가 조금 더 능력이 있을 것 같으니까 목사님이 기도 좀 해주세요. 물론 제가 기도하죠. 그렇지만 정말로 중요한 것은요, 내 음성으로, 내 마음으로, 내 심령으로 모든 불안과 염려에 자기의 기도를 자신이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그러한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거기에 귀 기울이시로다. 이것을 마음속에 기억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내 기도를 부탁하지 말라는 건 아니에요. 기도를 부탁하셔야 돼요. 많은 사람들의 기도, 중보의 기도가 능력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내 입술에 내 기도가 하나님의 귀에 들려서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 귀에 들린 대로 너희에게 응하시리로다, 이렇게 하시는 대로 우리의 삶에 역사하셔야지만 우리의 모든 염려와 불안과 질문들이 해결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되는 것이지요. 이 아삽은요, 한밤중에 괴로웠어요. 잠이 안 왔어요. 그리고 불안과 염려가 있었어요. 그렇지만 그 불안한 밤에 자기의 목소리로 기도하기 시작한 거예요. 자기의 목소리로 생각하고 자기의 목소리로 기도하고 자기의 마음으로 그 밤에 끙끙대면서 잠도 못 자지만 하나님을 찾기 시작했어요. 얼마나 괴로웠겠어요. 잠도 못 자면서 그렇게. 그런데 하나님을 찾는 그 밤에 이제 자기의 마음속에 떠오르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5절에 내가 옛날 곧 지나간 세월을 생각했으며, 지나온 모든 일들을 기도 가운데 돌아본 거예요. 그런데 이 지나온 일들 가운데 뭐가 있냐? 10절에 이렇게 나왔어요. 또 내가 말하기를 이는 나의 잘못이라. 아삽이 고백했어요. 지나온 세월들을 다 생각하고 모든 불안과 염려 가운데 하나님 왜 그러실까? 하나님 왜 그러실까? 그런데 내 목소리로, 내 마음으로, 내 음성으로 기도했더니 아, 지나간 세월 속에 다 내 잘못이구나, 다 내 잘못이구나. 이것들을 마음속에 깨달으니까요, 그 밤에 여러분 주님 앞에 진정한 회개가 나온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자기를 돌아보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의 인생을 돌아보고 나의 잘못을 주님 앞에 고백하고 나니까요, 11절에 곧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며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리이다. 그 밤에 하나님께서 그 마음속에 찾아오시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주께서 행하신 일, 주님께서 건져주신 일, 이런 모든 것들이 기억나기 시작했는데요. 12절부터 보면은 이제 정말로 정말로 아삽이 그날 밤에 얼마나 기뻤을까 하는 그러한 생각이 나요. 12절에 내가 주의 모든 일들을 큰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행사를 낮은 소리로 되뇌리이다. 우리 어르신들 보면 앉아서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입버릇처럼 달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요. 큰 소리로 내시지도 않아요. 작은 것 하나 물 한 잔 마실 때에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그런데 아삽도 그 밤에 내 목소리로 주님을 부르짖다가 그 속에서 주님 앞에 감사합니다, 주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나를 용서하시고 고맙습니다, 나와 함께 주십시오, 이런 작은 고백들이 그 밤에 나오기 시작했는데 13절부터 18절까지는요, 하나님을 발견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같이 위대하신 신이 누구오니까? 하나님을 발견하고요. 주는 기이한 일을 행하시고 17절 18절 말씀 가운데 보니까 구름이 물을 쏟고 궁창이 소리를 내며 주의 화살도 날아가 있나이다. 그날 아주 그냥 폭우가 쏟아지고 번개가 치고 바람이 불고 그런 밤이었던 것 같아요. 잠은 못 오는데 구름이 물을 쫙 쏟아내고 저 하늘이 우르르 쾅쾅 소리를 내고 또 주의 화살 번개가 그냥 쏜살같이 막 치고 막 이런 밤에, 그런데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발견하니까요, 19절이 저는 어제 제일 마음에 감동이 됐어요. 19절. 주의 길이 바다에 있었고 주의 곧은 길이 큰 물에 있었으나 주의 발자취를 알 수 없었나이다. 여러분, 이게 뭐냐면요, 바다 그러면 망망대해, 정말로 알 수 없는 곳이잖아요. 캄캄한 곳. 그 다음 바다가 길을 막을 때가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가만히 생각하면서 기도를 해보니까 아, 바다에 길이 있었던 거예요. 아, 내 인생 그때 정말로 힘들고 어려울 때, 그렇게 안 풀리고 그렇게 답답했을 때, 그때 진정 나는 몰랐었는데 지금 이 밤에 이 시간에 내가 잠 못 들면서 그렇게 내 입술로 주님께 부르짖고 옛일을 생각해 보니까 아, 맞다. 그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길을 내주셨네. 이것을 그 밤에 발견하게 된 거예요. 우리도 그럴 때 있잖아요. 그 인생 정말로 힘들었는데, 그때 너무 힘들었는데, 근데 세월이 지난 다음에 아, 정말로 그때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역사하신 신의 한 수였을 때가 있잖아요. 정말로 몸이 아파서 죽을 것 같았는데, 야, 이때는 어떻게 살아 그랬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 바다에, 그 물에 하나님께서 다른 것이 아니라 곧은 길을 내주셨어요. 곧은 길을. 그것들을 다 마음속에 깨달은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는 주의 발자취를 알 수 없었나이다. 그때는 알 수도 없었어요. 주께서 행하신 길을 보이지도 않았어요. 그렇지만 바다에 분명히 길이 있었다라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되는 거죠. 젊은 사람들에게는 젊었을 때, 또 노년에 계신 분들에게는 인생의 삶 가운데 막막할 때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죠? 근데 여기까지 살아왔어요. 우리의 힘으로 극복한 거 아니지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 바다가 가로막을 때에도 길을 주시고, 우리가 길을 모를 때에도 하나님의 곧은 길이 우리를 인도하신 줄로 믿습니다. 보이지도 않았어요. 알지도 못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분명히 인도하셨어요. 그걸 아삽은 뭐라고 했냐면요, 20절에 이렇게 이야기해요. 주의 백성을 양떼같이 모세와 아론의 손으로 어떻게 하셨다고요? 인도하셨다 했다.
주의 백성을 하나님이 인도해 주셨구나, 이것을 아삽은 잠 못 이루는 그 밤에 깨닫게 된 거예요. 처음에는 정말 하나님이 나를 버리시나, 어떻게 하실라나, 응답은 주실래나, 도대체 나한테 왜 그러시나, 이 불안과 염려가 있던 그 밤에, 그러나 하나님 앞에 나의 목소리, 나의 음성, 나의 마음으로, 나의 심정으로 그렇게 나아가 내게 주신 모든 것들을 돌아보니까 바다에도 길이 있었다. 그래, 하나님은 나를 인도하셨구나. 이것들을 그 밤 가운데 그렇게 발견하고 나니까 여러분, 잠 못 이루는 밤이 아삽에게는 축복의 밤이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그 은혜를 누려야 될 줄로 믿어요. 우리가 염려로 근심으로 그렇게 힘들어 있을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붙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오늘도 여러분들의 음성으로, 여러분들의 마음으로, 여러분들의 심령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불안과 염려 없는 삶이 왜 없겠습니까? 저도 하루에 수십 번씩 염려하는데요. 그렇지만 확실한 것은요, 앞에 바다가 있어도 보이지 않아도 주님의 길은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큰 어려움 가운데 있어도 하나님께서는 길을 내주십니다. 주의 백성들을 모세와 아론이 인도한 것처럼 여러분들도 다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인생 잠 못 이루는 밤이 많습니다. 염려가 많고 근심이 많고 걱정거리가 많고 그래서 심령이 마르고 괴로워하나이다. 주여, 그러나 오늘 우리에게 너의 목소리로, 너의 심령으로, 너의 마음으로 내 앞에 나오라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옛일을 돌아보고 옛적을 돌아보고 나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를 생각해내며, 아, 바다에 길이 있었구나, 큰 물과 같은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 길을 내셨구나, 나를 인도하셨구나, 모든 염려 가운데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인도하셔서 모든 염려가 축복으로, 모든 불면이 축복으로 하나님 앞에 많은 질문들이 인생의 답으로 찾아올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합니다. 주님 만나주시고 가정과 자녀에게 평화 주시고 간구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 주께서 붙들어 주시며 특별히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여, 모든 정치권을 붙들어 주시고 국내외 정세 가운데 함께 하시고 특별히 하나님 병원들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여, 응급실 운영이 안 되고 또 수술실 운영이 안 되는 병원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러한 문제들이 속히 해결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정말로 정말로 모든 성도들, 모든 국민들 아파서 병원 갔을 때 이 진료받는 것, 하나님 치료받는 것, 이것이 미뤄지지 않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 날도 사랑하는 교회를 지키시고 모든 성도들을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주신 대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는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말씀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염려를, 우리의 근심을 주여 눈물로 바꿔주시고 우리들의 모든 불면을 축복으로 바꾸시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배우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기도하고, 부모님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형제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먼저는 구원 위해서 기도하시고, 가정의 평화 위해서 기도하시고, 악한 일들, 나쁜 일들 찾아오지 않게 여러분들 기도로 보호하시고, 특별히 자녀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할 때 이 시대의 많은 자녀들 하나님 악한 것, 또 스마트폰, 또 여러 가지 영상들로부터 다 구해주시고 하나님만 잘 믿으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다음 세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함께 주여 한번 외치시고 각자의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 가운데 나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함께해 주시옵소서.